뭐 책을 꺼내시는데 이게.
그래서 이제 20개 분야의 건강, 노래 이런 걸 다 만들었습니다. 제가.
하루 만에 끝내는 기적의 책 쓰기. 하루 만에 끝내는 기적 정리정돈. 하루 만에 끝내는 국민영문법 공식. 하루 만에 끝내는 기적 건강. 건강도 하루 만에.
하루 만에 끝내는 다이어트는 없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다 하루 만에 끝내는 기적인 거죠, 이게?
그렇죠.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영어.
영어요.
발음 같으면 순식간에 빠다 발음 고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예, 예. 예.
아, 저 이거 너무 <laughs>
이거 모든 분들이 영어를 좀 하신 분들
제가 발음이
그렇죠.
자기 또 최악이잖아.
제가 Hello, nice to meet you 안 돼요.
드라이브라고 쓰신 건가요?
예.
I drive.
예.
I drive a car 하면은 나는 차를 운전합니다.
I drive a car.
나는 차를 운전합니다.
갑자기 우연히 들어왔는데.
한번 읽어보세요, 그래도.
네.
I drive a car.
그 정도면요, 기본은 잘 돼 있는 겁니다.
I drive a car.
이게 순식간에 미국보다 더 좋은 빠다 발음으로 고치는 방법. 이제
야, 이거를 지금 이거를 저희한테 알려주시겠다는 얘기입니까?
아, 그렇죠. 한글로 써놓으면요. I drive.
A car. 예.
다시 한번 읽어보세요.
I drive a car.
이걸 가지고 아무리 연습해도 한국 사람 같죠, 그죠?
그렇죠, 그렇죠.
그런데 딱 모음 두 개만 하면 됩니다.
어떻게 해요?
어자하고 오자하고 집어넣어요.
예.
없는 거.
예.
한글이 없지만 이제 오자가 붙었고요.
예, 예, 예.
조금은 모음을 한두 개를 추가했습니다.
더 붙여줘서
이거 읽어보면, 이거 읽어보면, 이거 읽어보면 Why drive a car? Why Drive가 아니고
drive?
draw, draw, we,
드라, drive.
그냥으로 해보세요. 그냥.
I drive a car.
우리 선생님이 고쳐준 걸로 한번 해보세요.
Why drive a car?
공을 집어넣은 것처럼 나 한국 사람 좋아합니다. This is AKN Korean News. File Source President Restaurant. I will report 전체 report 클래스카에서 AKN이 하루 만에 강연하죠.
이거 입을 벌리고.
그래서 제가 이제
한번 아까 살짝 한번 원래가
I drive a car. 원래가 Why drive a car?
그런데
근데 느낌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?
좋습니다.
예.
그러면 I'm a Korean 한번 해볼까요?
그럼
그럼 아도 이제 와로 바뀌는구나.
I am a
Korean.
Korean이죠. 우리가 우리 한국 사람 만나면 그냥 I am a Korean.
예, 예. 네, I am a Korean.
I am a Korean이야. 그렇지 않습니까? 이거를 Why am a Korean? Why am a Korean?
Why am I Korean?
뭔가 좀 우리
Why am I Korean?
근데 이거는 좀 붙이니까 되게 이상한 것 같은데요.
그런데 거기다가 이제 영어라는 액센트가 있습니다.
액션도 있고. Why am Korean? Korean인데 Korean.
Korean.
예, 됐습니다.
I am a Korean.
예.
Why am a Korean?
예.
좀 되게 좋았어요. 진짜 우리 그 교재에서 테이프 듣잖아요.
예. 아, 그런 느낌이었어요?
거기에 나오는.